반갑습니다. 아파트 실거래 TV입니다. 검단신도시 분양 관련 뉴스입니다. 영상을 시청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검단만 딴세상 인천 분양 한파 쌩쌩, 이것과 관련된 뉴스하고 검단신도시 분양 현황과 평균 연령, 도시의 평균 연령과 KB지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다음 아이뉴스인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검단만 딴세상 인천엔 분양 한파 쌩쌩. 인천 부동산 시장 한파가 길어지고 있다. 검단 신도시 분양 단지가 흥행하며 회복세를 보였지만 그 외 지역은 흥행에 실패하며 부정적 전망이 나오고 있다. 여기 보면요. GS건설과 제일건설은 연수구 송도동 1109 5개 블럭에 송도자이 풍경채 그라노브를 분양한다. 또한 서구 불로동 제일풍경채 검단 3차 610가구와 가정동의 인천가정 2A2 블록 신혼희망타운, 마전동의 이편한세상 검단 에코비스타 732가구도 분양 예정이다. 이거는 제가 뒤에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청약시장에서도 검단 신도시 중심으로 흥행이 이어졌다. 지난 10월 청약을 진행한 검단 신도시 롯데캐슬 넥스티엘은 177가구 모집에 19,737건이 접수됐고, 이편한세상 검단 웰카운티 또한 265가구 모집에 6,151건이 접수돼 흥행했다. 다만 검단 신도시 외 지역의 청약단지가 다수 나온 11월, 12월은 줄줄이 흥행에 실패했다. 11월 청약을 진행한 인천 중구 운서역 대라수 어썸 에듀는 305가구 모집에 21건만 접수됐고, 왕길역 로열파크 푸르지오도 모든 타입에 미달되면서 1,409가구 중 691건만 접수됐다. 전문가들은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된 검단 신도시와 달리 다른 지역은 인근 시세보다 비싼 분양가를 내세운 점을 원인으로 꼽았다. <clears throat> 박지민 월용 청약연구소 대표는 검단 신도시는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돼 인근 단지보다 저렴하게 나왔지 다른 단지는 분양가가 높았던 점이 차이라며 올해도 반전이 없다면 분양가에 따라 상반된 결과가 나올 것이라 분석했다. 변석영 주산연 부연구위원은 대출 조건 강화, 한도 축소, 고분양가 및 고금리 등으로 수요자들의 자금 조달 부담이 가중되고 있다며 입지와 분양가 경쟁력에 따라 분양 경쟁률이 편차를 보여 수도권과 대도시 신규 분양 아파트 중 주변 시세에 비해 분양가가 높지 않은 단지에 수요가 집중될 전망이라고 말했다. 자, 일단 검단 신도시가 분양가 상한제 지역이기 때문에 이것으로 인해서 청약에 성공했다는 뉴스입니다.
자, 이번에는 한번 KB지수로 인천 서구가 어떤 현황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통계 현황을. 자, 인천만 가져와 봤는데요. 지금 매매가는 뭐 예전부터 마이너스로 계속 마이너스로 떨어진 지 오래됐습니다. 최근 들어서도 계속 인천 평균은 마이너스를 하고 있는데, 청라 신도시와 검단 신도시가 속해 있는 서구를 한번 보도록 하면요. 8월 7일 이후부터는 아직 마이너스가 나오지 않고 플러스를 계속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뭐 플러스 값이 크진 않습니다만 다른 지역은 지금 계속 마이너스를 하고 있는데 반해서 지금 견조하게 버텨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통계에서도 나타나고 있고요. 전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KB 전세지수에서도 전세가 이렇게 뭐 그 중구 같은 경우 이렇게 갑자기 올라올 때가 있었고, 연수구도 전세가 이렇게 잠깐 올라올 때가 있었습니다. 근데 연수구도 지금 마이너스로도 돌아섰고, 이제 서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천 평균 마이너스로 다 돌아섰는데 서구는 8월 7일 기점으로요. 여기서도 아직까지 다 플러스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세가 좀 희한한 현상이긴 합니다. 왜냐하면 물량이 되게 많습니다. 이게 입주 물량이 많기 때문에 신도시다 보니까 검단 신도시의 입주 물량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전세값이 그러니까 견조하게 유지되고 있다, 이렇게 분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질적으로도 제가 살고 있는 아파트도 전세값이 야금야금 조금씩 오르고 있는 상황으로 보입니다. 이게 뭐 큰 폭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렇게 조금씩 오르는 상황으로 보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또 궁금해서 평균 연령을 한번 찾아봤는데요. 인천광역시에서 가장 젊은 도시가 서구 아라동입니다. 이게 검단신도시 1단계 지역에 있는 거죠. 그리고 101역이 아라역으로 명칭도 바뀌었는데 34세입니다. 평균 34세, 남자는 33.8세, 여자는 34.3세로 인천에서 가장 젊은 도시고, 이거보다 더 젊은 데를 제가 찾아보니까 화성 동탄 구동이 33.5세였습니다. 한번 이 자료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궁금해서 제가 좀 찾아봤거든요. 자, 인천 같은 경우 인천은 평균 나이가 43.8세고요. 이렇게 계양구 구별로 다 나옵니다. 동별로. 남동구에서는 39.9세, 서창동이 좀 젊은 동이었고 나머지는 다 높은 동이었고, 쭉 내려보면 서구 가정 1동, 가정 2동, 여기 루원시티 이제 신도시죠. 그래서 39.4세, 38.7세, 검암동도 39.9세, 자, 제가 아까 말씀드린 아라동이 34세였고요. 청라 1, 2, 3동, 청라도 청라 신도시죠. 36.9세, 37.5세, 35.9세로 평균 연령이 낮았습니다. 또 송도도 마찬가지로 송도 신도시가 있는 송도 1동에서부터 5동까지 보면요. 39세, 36.6세, 36.2, 35.8에서 여기도 40세가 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봤을 때 영종도 하늘신도시 36.4세, 운서동에 39.1세. 자, 인천을 다 봤는데 아라동이 가장 젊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34세로 가장 젊었습니다. 검단 신도시가 가장 최근 입주기도 하고요. 자, 그래서 다른 도시도 한번 봤습니다. 김포를 봤더니 김포시 전체는 평균 41.5세고요. 구래동이 가장 젊은 도시로 37세였습니다. 자, 부천에서는 44.7세고 부천 상동이 41.2세로 가장 젊었는데 30세를 넘어섰죠. 이것도 이제 좀 부천 같은 경우 그 신도시 지어진 지 오래돼서 연령대가 조금 높아진 감이 있습니다. 김포도 신도시다 보니까 30대가 좀 많이 있는 동이 보였습니다. 자, 그리고 시흥시 같은 경우도 신도시가 있는데 시흥시 거북섬동이 35.3세로 조금 낮은 연령이었고, 배곧동, 은행, 장곳 다 신도시가 있는 지역들이 평균 연령이 낮다는 걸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또 화성 신도시, 화성에 동탄 1, 동탄 2 신도시가 있죠. 거기도 젊은 인구들이 많다는 것을 한눈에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평균 연령으로 보면요. 이 동탄 9동이 33.5세로 아라동보다, 인천 서구 아라동보다 젊은 동네는 동탄 9동이 유일했습니다. 자, 이것으로 <clears throat> 평균 연령까지 좀 흥미롭게 알아봤고요. 자, 그러면 이제 검단 신도시에서 이제 분양하는 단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중흥 S클래스가 지금 아마 9일날, 8일날인가요? 9일날인가 특별공급 시작으로 바로 시작했죠. 이거는 제가 영상 찍어드렸으니까 그걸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어떤 분이 그 영상을 보시고 제가 혹시 중흥클래스 직원이 아니냐, 저희가 좋다고 얘기하니까 이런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저는 그것과 하등에 상관이 없습니다. 이렇게 신문기사 나온 것처럼 분양가가 다른 지역에 비해 싸기 때문에 인기가 있어서 제가 좋다고 소개한 것이지, 이게 반드시 오른다 이런 뜻은 아닙니다. 그 오해 없었으면 바라겠고요. 그 댓글 달아주신 분도 뭔가 청약을 안 해보셨거나 부동산 시장에 조금 관심이 없으신 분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일 풍경채 3차, 제일 풍경채 3차가 여기죠. 여기가 아직 안 나왔는데 이 중흥 S클래스가 나오면 바로 나올 것 같습니다. 이것도 분양가가 나오면 제가 영상을 찍어 드릴 계획이고, 이 영상에서 이제 분양가에 따라서 흥행에 성공하냐 실패하냐가 나오기 때문에 입지는 좋습니다만 분양가가 높게 나온다면 흥행에 실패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분양가를 한번 보고 또 방송을 드리겠고요. 에코비스타도 제가 방송을 해드렸는데 여기죠. 에코비스타 위치는. 하지만 여기는 분양가가 아직 안 나왔습니다. 안 나왔고 위치가 조금 애매합니다. 여기에 있고 여기에 인천 지하철 2호선이 지나가긴 하는데 신설역 1호선역은 아니고 2호선역 여기를 이용해야 되는데요. 그래서 위치가 조금 애매하다는 점 그때 방송을 드렸고, 분양가가 또 저렴하게 나온다면 그거에 대해서 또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요 세 개 단지 분양가 상한제에 걸려서 나올 테니까요. 한번 분양가 눈여겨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또 뉴스를 보니까 뭐 GTX DEF 예상도라고 하면서 1월 발표를 하겠다라고 이제 YTN 뉴스에서 나왔는데 믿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 방송에서는 예상도가 GTX-D가 아직까지는 이렇게 유지를 하고 있었습니다. 김포 장계에서부터 여기는 인천공항에서부터 부천 운동장을 만나서 남양주 쪽과 이쪽 여주 여주 쪽이죠. 곤지암 쪽으로 가는 이렇게까지는 아직 이렇게 예상도는 나왔고요. GTX-E도 이렇게 검암에서부터 덕소까지, 그 다음에 GTX-F 순환 노선도 이렇게 예측은 나왔습니다. 꼭 1월에 발표됐으면 좋겠습니다. 이것도 발표 나오면 영상으로 제가 꼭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서부권 관련 소식, 분양 소식, 여러 가지 소식 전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하시면 많은 정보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 부탁드리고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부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